이 제일 분기, 제일 분기 지혜를 우리가 먼저 어, 귀를 열고 어, 듣고 이해하고 가슴에 간직할 때에 비로소 어, 이스트 웨스트 어, 옛날 지금에 존재하는, 즉 동서고금에 존재하는 모든 문서를 우리가 열람해서 제일 분기와 이 분기를 가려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 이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렇지 않고는 어떻게 도마복음 제일 절에 나오는 이 말씀에 올바른 해석이 있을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. 음, 올바른 해석이라는 것은 제일 분기 지혜에 기반한 해석, 즉 제일 분기 지혜를 알면 그게 일 분기 문서든 이 분기 문서든 간에 그 어떤 문서 기록이든 우리가 단번에 알아채서 올바르게 해석하고요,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힘이 있게 된다 이 말이에요. 힘이 있게 된다. 그러면 우리는 에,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. 꽃과 열매를, 생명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. 찾아 헤맬 필요가 없고 어떻게 해요? <laughs> 지금 만나러 갑니다가 아니고 어떻다는 거예요? 지금 만나고 있다 이 말이에요. 지금 만나러 갑니다. 미래예요. 미래는 영원히 오지 않는다 이 말이죠. 예. 실제 하는 것이라고는 영원한 지금 당장, 즉 오직 이제 눈앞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만나러 갑니다. 이것은 바뀌어야 되죠. 예, 지금 만나고 있다. 지금 만나고 있다. 모두가 사랑이다 이 말이에요. 모두가 사랑이에요.